가톨릭 평신도가 만드는 가톨릭 중심의 소셜 방송 가다티비. 안녕하세요. 가다티비 문민정 스콜라스티카입니다. 네, 오늘은 어쩌다 성물 코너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어쩌다 성물은 성물방 여기 부산 바티카노에 와서 성물을 쭉 둘러보고요. 왜 이 성물을 골랐는지 그리고 이 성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냥 리뷰하는 시간을 갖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기적의 패라고 많이 들어보시고 그 기적의 패 목걸이 가지고 뭐 진짜 목숨도 건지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보는, 사실 뭐 그걸 뭐 미신이냐 아니냐 이걸 떠나서 그냥 어차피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것이 꼭 그런 효염이 있냐 없냐 이런 거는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믿는 마음이 중요한 거고, 그 이제 기적의 패 못지않게 알려지고 유명한 것 중에 이제 분도패라는 게 있습니다. 분도패는 또 혹자들은 그런 얘기들 많이 하세요. 뭐 원래 악마를 막아주고 뭐 어쩌고 그런 얘기 하시는데 뭐 그러냐 아니냐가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사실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음에 한번 소개해드릴 묵주 중에 이제 분도패 묵주도 있는데, 근데 오늘은 분도패인데 우리가 많이 봤던, 자, 보통 우리가 목걸이나 묵주에 사용하는 이 분도패는 이렇게 베네딕토 성인이 있고 그 뒤에 이제 그걸 상징하는 십자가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우리가 묵주를 많이 쓰는데, 사실 오늘 제가 가져온 것은 이 분도패 메달을 가져왔는데 이 우리가 많이 보던 이 그림이 아니라 좀 그림이 다릅니다. 근데 이게 이 패는 뭐가 다르냐면요, 일단 프랑스에서 제작이 됐고, 보통 성물을 얘기할 때 이 프랑스 성물들이 되게 견고하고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제작이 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접해 볼 수 없는 이제 프랑스 성물 중에 하나인데, 이제 요 메달도 보시면은 이런 케이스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약간 우리가 여태까지 봤던 분도패하고 달리 그림 자체가 조금 다른 느낌의 작품처럼 되어 있고요. 이게 딱 들어서 보시면은 이 뒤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같은 내용의 분도패 메달에 대한 설명이지만 이렇게 표현되는 자체가 약간 다른 좀 작품 같은, 성작품 같은 느낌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게가 꽤 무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한 이런 메달 끈에 걸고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는 그런 거와 달리 이거는 많이 무겁기 때문에 메달이긴 하지만 사실 목에 걸고 다닌다기보다는 그냥 요 메달 자체를 하나 좀 지니고 다니는 개념처럼 저는 이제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모르겠습니다. 유럽 분들은 체구들이 건강해서 이걸 메고 다니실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메고 다니면 좀 목에 약간 결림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면은 메달을 이렇게 딱 넣어서 이 뚜껑을 딱 이렇게 해서 접으면은 이렇게 딱 스탠드처럼 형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꼭 어떤 목에 걸고 있는 그런 메달의 느낌보다는 그냥 여행을 갈 때 기도하기 위해서 지닌다든지, 또는 마음이 좀 그럴 때 물론 분도패가 악마의 뭐를 어떻게 한다 하는 물론 그런 얘기들은 있지만 꼭 그런 것 때문보다는 그냥 혼자 어딘가 여행을 하거나 또는 그런 일이 또는 내가 출장을 가거나 할 때도 그냥 하나 가볍게 가지고 다니면서 기도할 때 묵상할 때 좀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메달, 기도의 패 또는 어떤 그런 개념으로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지금 이렇게 흔하게 볼 수 없고, 그리고 되게 표현이 되게 섬세하게 표현이 되는 어떤 메달이라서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서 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거 한 2개인가 3개 제가 저는 사놨습니다. 사놨는데 하나는 있으니까 누군가한테 줄 수 있거나 선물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프랑스라는 이제 제조국 이름도 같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메달이 오늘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선물입니다. 그래서
그 재질이 아마 뭐 주석이지 않을까요? 뭐 동, 구리.
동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그러시고요.
예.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육상이든 무슨 그림 그리기든 할 때 받는 메달 무게보다 조금 더 무겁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코 가벼운 무게는 아닙니다, 이게.
어, 네.
그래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런 것들이 오래 두면은 누래지고 이게 때가 끼는데, 사실 저는 이걸 감히 말씀드리는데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laughs> 내 손으로 더 반질반질해져서 진짜 금처럼 빛나게 해주는 그런 메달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도 이거 촬영 끝나고 제가 하나 또 사가고 싶은 마음이 또 이렇게 드는데, 하여튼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개인적으로 이게 작품 같은 느낌으로 되게 제가 좋아하는 성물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한번 또 소개해드렸고요.